뭐 여러 가지 카드들이 지금 풀려는 있습니다.
오!
잠깐만요.
룰루!
룰루.
그렇죠. 이런 게 있어야 또.
그렇죠. 이게 챌린저스 리그의 맛이죠.
지금 너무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저희가 잠시 톤 다운이 되고 있었는데 오, 여기서 룰루가 등장을 합니다.
예. 좀 아쉬웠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GEN.G e스포츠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KT 롤스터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예.
또 호응하려면 또 그 스킬 쿨 타임도.
아, 그렇죠.
야,
이거 지금
치고 들어와서 이거 정글 들어왔으니까 자신 있게.
보니가 들어오는데 아, 카일 깊어요.
우디르까지 왔거든요. 근데
자, 점멸 쓰고 뒤로 빠지는데
근데 오키드 체력 상황이 되게 안 좋거든요. 오키드가 불안해서
알리 점멸
영재
이거는.
없어요?
반격 오키드.
아, 선취점.
자, 보니까지 됩니까? 보니까지도 살아서 빠집니다. 자, 역습에 굉장히 매섭게 bottom 믿고 자, 한 번 더 합류는 우리가 빨라 이런 계산으로 먼저 두드립니다만은
그러니까 아쉬워서 가고자 하는 것 같은데 늦었죠.
네. 네, 이거는 줘야 될 것 같죠.
아, 영재의 칼 타이밍 그리고 bottom에서의 합류 속도가 결국 전령을 챙기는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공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충격파.
근데 영재 뛰어오죠. 점멸은 없습니다, 영재가.
자, 빅나가 점멸 소진하면서 여기까지 빠집니다. 오펠리아는 점멸 있었지만 무리하진 않았어요.
이거 막아야죠, 네.
자, 전령
와, 오, 네. 궁극기 터지면서 살짝 위험할 뻔했는데 살아갔고요.
mid top 주도권을 갖고 있던 KT 쪽에서 전령은 내주고 반대로 bottom에서 좀 위력을 행사하고 있던 MB가 있는데 드래곤은 KT가 챙기고.
네. 그러니까요.
자, 젠지.
안 가네요. 이거 싸울 생각이에요. 지금 롤리 메가나르 됐고요.
오, 안 줘요. 못 먹어.
변신?
일단
너희도 못 먹어.
근데 하프가
같이 등장.
메가나르 와있고.
멀리 들어 급사폭발 들어왔고요.
오, 6 터졌어요. 신드라.
자, 신드라 먼저 끌고 빅나 끝.
신드라 터졌고.
오키드.
근데 와,
오키드 컷.
잡혔고요.
MB가 멀리 가서 딜을 하긴 하는데 녹았고. 근데 이러면은
이거 젠지
근데 이건 룰루 올라프.
룰루의 시너지가 환상적이거든요.
KT가 룰루.
룰루 올라프.
자, 3대2 교환을 하면서 KT가 조금 더 이득을 봤습니다. 자, 두 번째 드래곤을 챙겨주고 있는 KT롤스터. 안정자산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습니다. KT.
네, 용도 먹고 순간이동 활용해서 top도 지키고요.
아, 그리고 캐슬이 라인전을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네. 타워 체력도 굉장히 멀끔하다 보니까 롤리 선수가 깨지는 못했습니다.
다이브 압박.
아, 그리고 이런 턴 분배가 KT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 만남 죽어요. 만남 죽어요.
예.
오, 오펠리아 갈 곳이.
아, 아까 점멸 썼잖아. 근데 이거를 허용한 건 조금.
적군하에 맞췄고 뛰어갑니다, 올라프.
이거 죽긴 죽는데 시간을 오래 벌어요.
많이 벌었죠?
오, 예.
예.
잘 붙었어요?
그런 사이에 미드를 밀었고 이거 한 번 더?
오?
이거 여차하다가 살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살았는데요?
어?
이거 살아요.
여기 바위게가?
예?
오펠리아?
그리고 그 사이에 미드 밀면서 오 KT 지금 잘해놓고 굉장히 말리는 느낌의 이동 동선들이 나옵니다.
아,
야, 젠지.
젠지! 아니 그리고 오펠리아가 이게 산 게 말이 안 돼요.
오펠리아.
이야, 그래도 탑 2차까지 밀어붙이는 젠지.
예, 운영 너무 좋은데요, 젠지.
네, 너무 좋아요.
자, top 2차 타워를 얻어가는데 성공하는 젠지 타워 4개째를 얻어갑니다.
아무래도 아래쪽에 포지셔닝하고 있던 KT라서 이거 용 쪽에서 승부를 보긴 해야 돼요.
예.
영재도 지금 계속 지금 스틸각만 보고 있거든요. 영재.
네, 이거 용
하프가 거리 많이 좁혔고 드래곤,
보니 영재!
먹었어요.
야, 보니!
KT 보니가 지켜냈고
나르.
이거 화났다고 해서 젠지 들어가면 망합니다, 이거 오히려.
빠지기만 하면 3용 확보고 지금
예.
아, 이거
KT가
스킬 많이 빠지는데요?
흑자폭발 빅 나갔는데.
힘이 아예 없어서 빠지는 건 아닌데 KT도
어? 근데 하프도 쿵팡 너무 쉽게 빠졌어요. 이거 하프 실수했습니다.
하프
각이 살짝 위험한데 하프
알리고 와!
충격파.
싸워주면서 오펠리아!
충격파!
오펠리아 추가로
그러면서 MB 들어갔어요.
이야, 젠지
대박!
젠지 초대박 한타.
캐슬도 빅나도 모두 위험한데 접근하에 밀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그러니까 여전히 힘이 없는 건 아니에요. 물론 글로벌 골드가 좀 많이 차이 나기는 하는데 앞으로 한 10분 정도만 바로 안 먹히는 선에서 버티면 <laughs> 좀 가능성이 있긴 하거든요. 흑자 폭발?
오, 빅라 무빙은 진짜 좋았고.
뛰어들어가요, MB. 하프.
근데 위쪽에 표식 떴거든요. 아, 이러면 하프 위험하죠.
전멸 빠지면서 자 간신히 살아서는 돌아갑니다. 자, 자야가 CS를 굉장히 몰아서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신드라 지금 카이사 쪽에서는 많이 부족해 보이는
그래서 한번 이것도 이니시 흑자 폭발! 흑자 폭발!
오, 이걸 이니시를 갑자기 과감하게 여나요?
물리겠는데요.
빅라!
자, 이거 빅나가 물리면서 가장 먼저 끊겼고
네, 1인 충격파긴 한데
일단 오키드가 kiting 한타.
이거 경기 마무리 짓겠다는 기세로 달려드는데요.
오키드 kiting! 오키드!
자, 영재 컷!
근데 오키드가 열심히 때리긴 해요.
오키드!
열심히 오키드가 룰루 살아있으니까 이거 조금 더 할만하거든요.
오키드!
와, 젠지 이거 엄청 매섭게 몰아붙인 건데 KT가 잘 받았습니다.
자,
또 아까처럼 오리아나 충격파 이런 대박 좀 노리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예. 계속 뭐 또 들어가고 싶어요.
알리스타 집요하게 알리스타 계속 노려요. 알리스타 하프 일단 궁 빠졌고요.
또 터뜨리면서 하프, 이거 하프는 못
하프.
근데 아, 터졌어요.
따라가고요.
근데 실제로 지금 이 플레이가 너무 똑똑한 플레이예요. 론리 선수가 상대에게서 가장 취약한 서포터를 노리면서 지속적으로 싸움을 거는 거니까요. 아니 이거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근데 지금 빅나 top으로 갈 때가 아닌데요.
진짜 대참사 날 뻔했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지금 신드라 위쪽에 보였죠?
오?
아, 올라프 터졌고!
이거 사고인데요. 빅나 없는 사이에 싸움
카이사?
빨려 들어갔어요, 지금 하프도.
걸리면서 보니 하프가 순식간에 끊기고
MB?
그리고 MB 초식으로 한번 어그로.
자, 이러면 의미 없고요.
이러면
아니 끝나겠는데요.
억제기 깨고 이거 게임 끝날 기회를 보는데 여차하면 지금 뒤 보는 거죠.
이거 앞라인이 없어서 영재 누가 막나요?
오키드 쪽 잡아보겠다.
오키드 궁 빠졌고요.
아, 오키드 너무 무리했습니다.
녹아내려요. 뒤를 끊고. 자, 본진 넥서스를 두드리면서 젠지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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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카이사의 딜량, 우뚝 솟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2만 딜 이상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 신드라도 참 아쉽게 됐습니다.
이야.
미드 라인전에서 좀 압도하는 모습도 보여줬었는데.
그렇죠. 노데스 게임을 승리하게끔 만들어 줬는데요. 자, 그 팀적인 움직임에서 결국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었던 그 bottom에서의 역주행, 그 순간의 기지가 지금 이 승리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